하늘맞이무속대학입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무당판, 이 무당판을 또 휘젓고 있는 미꾸라지들. 제가 썸네일의 제목, 그 다음에 영상 제목에 이 무당 사기, 사기 무당 이거 안 적기로 제가 여러분에게 약속했었죠. 썸네일은 안 쓸 거예요. 근데 누가 진짜 사기 무당일까? 진짜 이거 여러분들 한번 좀 고민을 좀 해보셔야 돼요. 누가 누가 진짜 <laughs> 사기 무당일까? 보세요. 이 무당판에는 일반 여러분이나 나 같은 무당이 있어요. 그 다음에는 무당과 유사한 형태의 역술가가 있어요. 역술가. 물론 이 역술가에는 명리, 주역, 육효, 육임, 뭐 여기는 또 포함해서 타로, 점성술, 기타 여러 가지 많이 있겠죠. 보통 명리라고 하면은 이제 사주팔자를 기둥을 세워서 뽑는 것을 명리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는 본인이 분명히 활동은 역술가로 활동을 해요. 여러분들도 점을 가서 보시잖아요. 점을 가서 보시면 사주팔자 네 기둥을 뽑는다든지, 어쨌든 생년월일을 물어봐서, 일반 무당들은 생년월일을 물어볼 수는 있어요. 물어볼 수는 있는데 사주팔자라는 기둥을 뽑질 않는단 말이에요. 또 육임이나 육효 주역을 보는 사람들도 뭐 산통을 던진다든지 꾀를 설정한다든지 다양한 방법으로 어쨌든 그 명리나 주역이나 육효를 하는 사람들은 뭔가를 막 복잡하게 써대. 근데 이런 사람들은 분명히 역술가라고 그래요. 우리가 역술가. 근데 역술가의 거의 한 60% 70% 차지하는 사람들이 명리를 보시는 분들이에요. 이 명리라는 걸 보시는 분들 가운데서 이제 풍수를 겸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다시 육임이나 주역, 육효를 하는 사람도 풍수지리를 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쨌든 이론은 거의 일맥상통하니까. 근데 이 역술을 하면서 이런 행위를 분명히 하는 거는 여러분에게 점을 보고 상담을 할 때는 분명히 명리, 주역, 육효, 타로, 풍수, 육임을 하면서 상담을 해요. 그런데 자기가 무당이라고 표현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어요. 이런 사람들을 제일 조심하라는 거예요. 근데 왜 제가 이거는 이 역술을 하시는 분들을 표현하는 건 아니에요. 차라리 역술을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번에 윤석열이 왕자로 해서 유명해진 천공이라는 사람 있죠. 천공이라는 사람도 제가 그 사람의 뒷조사를 안 해봤어요. 정법, 도법 공부를 한다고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차라리 그 사람은 자기는 손바닥에 왕자 쓰는 것 같은 행위를 안 시킨다.
못하게 한다라고 그랬어요. 방송에 나와서. 그렇기 때문에 명색이 역술을 하든지 차라리 자기가 도인이나 도를 추구하는 도인 흉내를 내든지 선도를 추구하는 선인 흉내를 내는 사람들은 무속인이 하는 행위를 상당히 꺼려하는 모습을 보여요. 외부적으로는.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진짜 역술을 하는 사람들은 무속인이 하는 행위를 극도로 싫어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것을 자기들은 도인이다라는 타이틀을 걸고 해요. 그런데 역술가며 무당인데 도인이라고 하는 사람 난 도대체 뭐냐? 도대체 뭐냐? 아니, 역술을 하는데 왜 도인이야? 역술을 하는데. 명리하고 도하고 뭔 상관이 있는데? 명리하고 도하고 뭔 상관이 있는데? 맞아요, 안 맞아요, 여러분들? 정말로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요, 이거. 아니, 역술을 하는데 선하고 뭔 상관이 있어? 물론 역술을 하든 무당이든 기도라는 건 할 수 있어, 기도. 근데 기도한다고 해서 이 도자가, 기도할 때의 도자는 빌도자에 빌도자, 기도. 기도라고 도자란 말이야. 이 기도의 도자하고 도를 닦는다 도자하고 다른 거예요. 기도한다고 다 도인이냐고. 기도한다고 다 선수를 하는 사람이냐고. 이 대한민국에는 불교, 그 다음에 도교, 과거서부터 선도라 그러는 게 선도라는 게 있어요. 선도, 신선도. 그것이 짬뽕이 되다 보니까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갖다 붙이기 나름이야. 그래서 나름대로 이 역술을 하면서 무당의 흉내를 내는 사람들은 뭐라고 말하냐면, 신점을 보면서, 무당을 하면서 신점을 보면서 학문까지 겸해서 보니까 훨씬 더 정확하게 볼 자신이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저는 이런 일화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지금부터 약 100년이 넘은 시절에 사람들이기 때문에 뭐 돌아가신 시간으로 따지면 100년 정도 좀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지금 20, 30대는 잘 모르실 거고 40, 50대 분들은 귀동냥이라도 들어본 버나드 쇼라는 극작가가 있어요. 소설가. 그 다음에 이사도라 던컨이라고 예전에 맨발의 무용수라고 유명한 이사도라 던컨은 아마 1840년도 태어나서 1920년도쯤에 돌아가셨고, 버나드 쇼는 1820년쯤에 태어나서 좌우지간 그 두 사람도 나이 차이가 한 30년 차이가 나요. 제가 머리가 이제 나이가 먹으니까 이제 기억력이 좀 감퇴가 돼서 그런데, 그 이사도라 던컨이 나이가 30년 정도 차이 나는 버나드 쇼한테 뭐라고 제안을 했냐면, 나의 미모와 당신의 두뇌가 합쳐지면 얼마나 영특한 아이가, 똑똑하고 잘생긴 아이가 나오겠습니까? 그러니까 저와 함께 삽시다. 먼저 여자가 들이댔어. 그랬더니 버나드 쇼가 뭐라고 거절을 했냐면, 나의 외모와 너의 대가리가 만나면 어떤 작품이 나오겠냐. 어? 꿈 깨라. 그랬어요. 물론 역술의 장점과 무당의 장점이 포함이 돼서 한다면 지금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 말처럼 환상의 그림의 상담을 하겠죠. 그런데 역술을 하는데 역술이 자신 있으면 이 흉내 안 내. 무당을 하는데 무당이 자신 있으면 이 흉내 안 내. 결국은 이사도라 던컨의 제안처럼 역술의 장점과 무당의 장점이 조합이 된 게 아니라 버나드 쇼의 그 똑똑하잖아요. 오히려 버나드 쇼가 합리적이고 그 나이도 더 잡수셨고 그 유명한 소설을 쓰고 전 세계적인 극작가로 이름을 날린 그 똘똘한 양반이 확실히 현명하잖아요. 내 외모와 너의 대가리가 합쳐지면은 작품이 어떻게 되겠냐. 결론은 역술도 빵점, 무당도 빵점이면은 여러분들 전보로 가보셨잖아. 차라리 무당이라고 써있는 집에 가서 보면은 잘 보든 못 보든 점을 봐. 근데 역술가라고 간판은 철학관 써있어요. 간판은 철학관 써있는데 그 철학관 밑에 뭐라고 써있냐면 영점, 영점, 신점. 이 무당들 이런 말 잘 안 쓰거든. 원래 보는 게 그거니까. 여기다 또 심하게 어떻게 쓰냐면은 영철학, 영철학, 신철학이래.
영철
영철학, 신철학이래. 그 나는 이 영철학이 영혼의 영자를 쓰는 게 아니라 영철학이라, 영철학. 어? 뽕꾸라 데스네라, 뽕꾸라 데스네.
철학.
어? You know? 니치도마? 이야, 이렇단 말이야 이게. 어? 그래놓고 역술을 하니까 사실은 진짜 역술을 하시는 분들, 아주 역술에 달통하신 분들, 과거에 우리나라에도 백운 이렇게 이름 나르신 분들, 이런 분들 몇몇 빼놓고는 역술하시는 분들 사실 밥 먹고 살기 쉽지 않거든. 응? 정말에 축구 배고파. 그러니까 더군다나 대가가 못 되고 축구 배고프니까 뭐예요? 여기는 무당들은 좀 돈이 될 것 같거든.
이 까놓고 얘기하는 거잖아. 야, 너희들이 양심 있으면은, 어? 정말로 너 스스로를, 아, 내가 또 갑자기 소크라테스가 되려네. 너 자신을 좀 알아봐라. 역술에 자신이 있으면 버나드 쇼처럼 머리가 좋으면은 왜 무당 흉내를 내? 역술에 자신이 없고 벌이는 시원찮고 무당판을 기어 그려보니 무당판은 돈이 될 것 같고, 역술 몇 마디 해가지고 살풀이, 삼재살 있다, 뭐 상충살 있다, 원진살 있다 해가지고 부적 써요 누가? 안 써. 너 돈법 났다 해야지 쓰지. 안 써. 너 삼재풀이 해라. 당신 역술가인데 왜 삼재를 풀어? 아니 역술인데 뭔 삼재를 풀어 네가? 안 써. 그러니까 무당 흉내 내는 거지. 그러니까 부적을 써도 무당 역술가 간판만 걸어놓고 사무실 하나 했는데 부적 쓴다면 누가 쓰겠어? 안 써요. 안 써. 근데 왜 삼재풀이를 하려해도 사무실만 하나 떨렁 갖고 있으면 누가 써? 그래도 의리 번쩍하게 신당 신령을 모셔놓고 부처님도 모셔놓고 선녀부처도 갖다 놓고 대가리도 좀 기르고 맞박도 좀 까지고 해야지 부적을 쓰든 삼재를 쓰든 하지. 옷도 개량한 복 좀 입고 나처럼 양복 좀 입지 않고. 왜? 나는 무당으로 자신 있으니까 한복 안 입고 영상 찍는 거야. 거기다가 이제 또 가진 걸 다 붙이네 또. 아니 도를 닦고 역술을 한다며. 도를 닦고서 귀신은 다 보내야 된다며. 그러니까 보내는 전문이라 퇴마를 하냐? 어? 보내는 전문이라 퇴마를 해? 그럼 누가 진짜로 퇴마에서 몇 명이나 퇴마를 했나 영상 좀 보여주지. 너한테 퇴마할 사람 없겠더라. 그 다음에는 옛날에 지금 50, 60대들만 알 거예요. 서영춘이가 한 노래가 있어. 어? 시골 영감 처음 타는 기차놀이에 옆에 칸을 슬쩍 보니 자리가 비었네. 옳다구나 땡이로구나 집어탔더니 역무원이 와서 돈 더 내라잖아. 그 옆에 칸을 그렇게 슬쩍 본다고 되냐. 아무리 무당판이 먹을 것이 많아 보여도 무당은 아무나 하나 아무나 하는 거 아니란 나가야. 어? 첫째로 그 다음에는 이 무당 중에서도 보세요. 여러분들이 무당이면은 그래도 작두 타요 안 타요?
굿하면서 사슬 세워요, 안 세워요? 그 다음에 무당이 굿하면서 조상 풀어주는 게 제일 왔다죠. 이거는 대한민국 어떤 무당을 갖다 놓고 이야기를 해도 이 세상에서 제일 부러운 무당이 누구냐 해보면은 굿판에서 조상을 내 몸에 실어서 조상을 정말 리얼하게 그 조상이 살아온 것처럼 풀어주는 무당이 가장 위대해 보인단 말이에요. 인물도 필요 없어. 나처럼 잘생기고 필요 없어. 대가리를 안 길러도 조상을 잘 풀면은 무당세계에서는 왔다야 왔다. 응? 그리고 조상을 잘 푸는 무당은 점을 잘 보지 말라고 고사를 지내도 잘 보게 돼 있어. 어? 그러면은 이거를 사기라고 하는, 이걸 사기라고 하는 사람이 사기예요. 역술 가면서 무당인 척 하는 사람이 사기예요. 누가 사기야, 누가. 그 다음에는 또 똑같은 무당 중에서도 조상신은 개신이다. 조상신을 팔다 보면 개피난다 하는 것들이 무당이냐고. 이건 양심을 걸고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내가 잘났다는 게 아니야. 그런 쓰레기들한테 걸리지 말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옥황상제 여러분들 느껴보냐고요. 바람신, 구름신, 자연신, 나무신, 목신파리가 무당이냐고. 도당 당산나무 찾아다니는 것들이 무당이냐고. 그 다음에 명패 찾는 것들이 무당이냐고. 여러분들이 지금 여러분들 주변에 선생이란 이름을 달고 있는 사람들이 이 짓해서 여러분 지금 이렇게 망해먹고 죽을 똥 말똥 살고 있는 거 아니에요. 거기다가 꼴뚜기가 뛰니까 망둥이가 뛴다고. 대나거나 빙의 퇴마 안 돼. 대나거나 호주 잡신 타령이야. 대나거나 업장소멸 타령이야. 이래가지고 이거 무당 되겠어요. 자, 이 중에서 누가 사기 무당인지 한번 여러분들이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란 말이에요. 내가 오늘부터 타이틀을 사기 무당 걸고 방송하면은 100편도 해. 근데 쪽팔려서 안 해. 왜? 나도 무당이니까. 무당 얼굴에 먹칠하기 싫어서 안 하는 거야. 이 사기꾼 무당 연놈들아, 가짜 연놈들아, 역술가 무당이 칙하는 사기 무당아, 제발 타이틀 버려라. 거기에다가 한다는 짓거리가 공부 못한 조상, 도 못한 조상, 이게 아주 기본 레파토리야. 이 중에서 여러분들 주변에 어떤 선생님이 이렇게 작두 타고 사슬 세우고 조상신 찾아가면서 노는 진짜 무당인지, 이렇게 옥황상제 자연신 명패 찾는 가짜 무당인지, 빙의 퇴마 호주 잡신 업장소멸 찾는 쓰레기 선생인지, 공부 못한 조상 도 못한 조상 내쫓는 최악질 사이비 유사 무당인지, 역술이나 한다면서 무당 흉내내는 도둑놈인지, 여러분들이 구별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거 구별 못하면은 영원히 여러분들은 이 쓰레기들의 먹이가 되는 거예요. 아가들아, 함부로 아가리 털지 마라. 나를 건들면은 10배로 되돌려 줄 거니까. 감사합니다. 하늘맞이 무속대학입니다.